자, 오늘 반갑습니다. 오늘 유교랜드에서 오늘 정말 멋진 버스킹이 오늘 진행됩니다. 지난 6월 26일 날 첫 번째 버스킹을 했고요. 오늘 7월 10일 두 번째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행사는요, 경상북도 관광진흥기금 사업으로 진행을 되고요. 유교랜드 온뜨레피움 퓨전 버스킹 거리 공연의 일환으로 두 번째 진행이 됩니다. 오늘은 정말 멋진 두 팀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우리 정말 경북을 넘어서 이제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골든 코리아 팀이 우리 비보이 공연을 펼쳐줄 텐데요. 사실은 우리 비보이가 안동에는 그 탈춤이 있듯이 아마 이 비보이의 DNA는 안동하고도 정말 잘 맞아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안동으로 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오늘 모든 행사는 유튜브에서 안동 선비 버스킹을 치시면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관람도 하시면서 안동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공연할 팀입니다. 아까 소개를 해드렸지만 경북을 넘어 이제 전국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비보이 팀입니다. 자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골든 코리아를 소개하겠습니다.